물이 새고 있습니다. 여기서 새는 것 같죠? 안 돌려져! 어쩔 수 없죠, 이거. 이거랑 망할 없습니다. 셉니다, 지금. 없어요. 네, 밖에서는 얘기하기 힘들어서 빽다방 커피 맛은요, 이것은 원조 커피입니다. 가격은 이천오백 원. 제 점수는요, 별 두 개. 우리나라 그 봉지커피, 된장커피라고 불리는 그 커피 맛입니다. 그냥 살찌는 느낌입니다. 많이 달아요. 이야, 만원짜리 치고는 양이 많은 괜찮은데. 먹어볼까요? 야, 이게 만원짜리입니다. 음, 닭강정 맛있네요. 음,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많이 부드러워요. 괜찮네요. Good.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리 가면 풀리고 이리 가면 잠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왔다 갔다 하면 이 안에 있는 테프론 테이프라는 것을 예, 갈아줘야 되는, 그럼 또 테프론 테이프로 사러 가야 되는 그런 어, 비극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쪼아보겠습니다. 멈췄습니다. 박수! 화이팅! 몽키의 매직, 몽키 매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파이팅! 어우, 쌤발. 어, 떡볶이도 있네. 음.